미드필더가 있다고 치면은 양쪽에 있는 미드필더들이 안으로 들어와요. 그래서 중앙 미드필더 유형의 선수들을 양쪽 윙에 띄깁니다. 중앙 미드필더의 선수들이 윙에서 공격을 할 때는 안으로 들어오면서 어떤 시스템을 만드냐? 요 가운데 overload를 가져갑니다. 그래서 가운데 숫자 싸움을 가져가면서 상대를 공략하면서 와킨스랑 베일리가 굉장히 속도감이 있고 어떻게 보면 사이드 윙 자원이기도 하거든요. 그럼 요 선수들이 안으로 이렇게 들어와주면서 공간을 싹 먹으러 이렇게 들어와주면 오히려 와킨스랑 베일리가 돌면서 바깥쪽으로 공간 침투를 가져갑니다. 굉장히 빠르고 결정력 있고 신체 조건이 좋은 베일리랑 와킨스가 돌아버리고 오히려 공을 찰 줄 알고 playmaking이 좋은 선수들이 안으로 들어오면서 요 공을 받아서 본인들이 전개하는 플레이. 굉장히 공을 땄을 때 빠르게 효과적이게 공격을 하는 부분들을 볼 수가 있다. UEFA B 코치와 함께하는 경기 전술 분석, 감독 분석, 선수 분석, 에메리의 애스턴 빌라. 이 뉴스 보시면 알겠지만 현재 아스톤 빌라가 바이아웃 260억 원을 뭐 지불하면서 강인이를 원한다라는 말들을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 이제 보시면은 뭐야, 영어가 아니죠. Spanish네요. Rectificación el equipo de la Premier Liga dispuesto a fichar a Kang-in Lee el Aston Villa de Unai Emery y no el West Ham como publicamos por error. 이렇게 요게 이제 대충 이렇게 해보면은 아, 알림이다. 알림인데 프리미어리그에 지금 아스톤빌라 사이드에 우나이 에메리가 이강인을 원한다. 웨스트햄을 보도한 기사는 에러였다. 뭔가 요런 느낌인 것 같아요. Spanish. 딱 그 대충 제가 봤을 때 요 기사는 오보였다. 이렇게 이제 올린 것 같고요. 1800만 유로 약 262억 원이다. 이만큼 투자하겠다는 클럽도 나타났다. 데제르비, 에메리 두 감독 중에 어떤 감독이 강인이를 더 잘 키워줄 것 같나요? 무조건 데제르비. 네, 데제르비. 아스톤 빌라는 에메리가 온 이후에 어떻게 바뀌었을까? 이강인 이적에 있어서 궁금한 부분 이렇게 여러분들 봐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제라드가 이번에 영입을 좋은 선수들을 했어요. 뭐 덴동커, 쿠티뉴, 그다음에 디에고 칼로스라든지 요 선수들을 이제 제대로 영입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굉장히 이제 큰 기대를 가지고 있었는데 제라드가 왜 초반에 왔을 때는 아스톤 빌라에서 좋은 결과를 냈지만 이번 시즌 굉장히 안 좋은 결과를 냈었죠. 그 안 좋은 결과가 뭐였습니까? 11경기 2승 3무 6패 7골 16실점. 요 기록을 결과론적으로 제라드가 냈습니다. 이번 시즌에. 이러면서 이제 경질을 당했는데요. 왜 이번 시즌에 제라드가 이렇게밖에 못했는지 여러분들 혹시 이유 알고 계십니까? 코치 때문이다. 마이클 빌.
이건가 빌인가 뭐 하여튼 요 두 개 중 하나야. 마이클 빌이라는 수석 코치가 있어요. 이 수석 코치가 전술적인 부분, 훈련적인 부분을 다 맡았었대요. 그래가지고 이 수석 코치가 제라드가 어떤 전술을 하고 싶거나 어떤 거에 가는 게 있으면 이 수석 코치가 모든 훈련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중요한 미팅부터 막 이런 거를 다 했어. 그래서 선수들은 심지어 어떻게 느꼈냐면 두 명의 감독이 있다라고 느낄 정도였대요. 근데 이 코치가 QPR로 떠났고 이 코치가 레인저스로 결국 떠나게 되면서 제라드의 축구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라는 썰이 있습니다. 여기서 또 나오는 말이 뭐냐? 아르헨티나와 우승을 하고 온 마르티네스 어떤 얘기를 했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마이클 빌에 대해서 He knows so much about football. It's just incredible. 그는 축구에 대해서 너무 많이 알고 있다. 그는 정말 놀랍고 정말 인상적이다. He does all the training sessions. He takes all the important meetings with Michael. 그래가지고 모든 훈련을 그가 진행하고 제라드는 그와 모든 중요한 미팅들을 선수들과 같이 했었다. We felt that him and Stevie G are both the managers. 우리는 제라드랑 그가 둘 다 감독처럼 느껴졌다. 그러니까 마이클 빌이 떠나게 되면서 제라드의 축구가 무너진 게 아닐까. 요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누가 왔냐? 에메리가 등장을 합니다. 와우. 에메리가 등장을 하고 현재 리그 17위에서 6위까지 올려놨다. 일단은 아스톤 빌라가 여러분들 수비를 하는 경우에는 좀 굉장히 다양하게 수비를 하기도 합니다. 4-4-2로 서 있는 경우도 있고요. 요런 식으로 식스백을 만들어서 여기까지 해서 뭐 식스백을 만들어서 서 있고 앞에 뭐 미드필더 2명 세워놓고 윗선에다가 둘을 세우면서 6-2-2 시스템을 하기도 하고요. 6-3-1로 쓰기도 하고요. 뭐 팀에 따라서 막 되게 다양하게 포지션을 가져갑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가 토트넘이랑 경기할 때도 보면 아스톤 빌라가 진짜 극단적으로 이렇게 내리면서 여러분들 6명을 아래 놔두는 경우를 볼 수가 있고요. 미드필드, 수비형 미드필드 둘에다가 공격수 둘까지 내려오면서 이렇게 6-2-2를 만들면서 수비하는 경우가 있다. 6-2-2 시스템. 그래서 요런 수비를 펼치기 때문에 에메리가 일단 실점을 안 하고 있고, 요렇게 한다는 이유는 뭐였습니까 여러분들? 6-2-2를 쓰는 이유는 뭐냐면 상대방들이 요 가운데 half space로 공격을 하지 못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방들이 주로 공격을 해서 이기려면 요 half space를 잡아서 요 half space에서 공을 잘 잡은 다음에 뭐 원투를 받는다든가 이런 장면들이 나와야지만 상대를 공략할 수가 있는데, 너네가 여기서 크로스 올려봤자 우리는 막을 수 있다, 이런 느낌인 거죠. 그리고 지금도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 또 4-4-2, 4-4-2로 서 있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에메리가 막 극단적으로 매번 식스백을 만든다 이렇게 보실 수는 없고, 팀에 따라서 본인들이 어느 팀이랑 뛰냐에 따라서 포백으로 이렇게 가고 미드필드 4명을 세우는 경우도 있고요. 공격수 둘을 세우면서 4-4-2 전술을 가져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단순히 내려서 수비만 한다 이렇게만 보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지금 같은 경우에도 뭐 맥긴이라든가 람지라든가 뭐 이런 선수들이 또 내려와 주면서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5백이 만들어질 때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4-4-2를 쓸 때도 있고요. 아니면은 자연스럽게 뭐 5-3-2로 서질 때도 있고요. 크게 딱 정해진 건 없으나 상대방 파악을 하고 상대방 성향에 따라서 시스템을 가져간다. 첼시 상대로도 5-3-2로 서가지고 어떤 걸 가져가냐면 여기서 쿠쿠렐라가 받았을 때 사실 주앙 펠릭스라든가 뭐 무드리크라든가 이런 선수들한테 이 패스를 넣어서 뭐 돌아서서 뛰는 선수가 있으면 스루 패스를 넣는다든가 이런 그림들을 만들어야 되는데 만들지 못하게 만드는 거야. 가운데를 완전 단단하게 막아버리면서 상대가 창의성을 발휘할 수 있는 공간을 내주지 않는다. 이런 부분이 매력적인 부분이죠. 근데 여기서 이제 매력적인 부분 중 하나가 뭐가 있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뭐가 있냐? 바로 이런 부분입니다. 빌드업을 하고 공격을 할 때 에메리의 진짜 축구가 나오는데 이렇게 포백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린 미드필더 둘이 있죠. 왜 6-2-2까지도 쓰니까 미드필더가 있다고 치면은 양쪽에 있는 미드필더들이 안으로 들어와요. 그래서 중앙 미드필더 유형의 선수들을 양쪽 윙에 띄깁니다. 중앙 미드필더의 선수들이 윙에서 공격을 할 때는 안으로 들어오면서 어떤 시스템을 만드냐? 요 가운데 overload를 가져갑니다. 그래서 가운데 숫자 싸움을 가져가면서 상대를 공략하면서 와킨스랑 베일리가 굉장히 속도감이 있고 어떻게 보면 사이드 윙 자원이기도 하거든요. 그럼 요 선수들이 안으로 이렇게 들어와주면서 공간을 싹 먹으러 이렇게 들어와주면 오히려 와킨스랑 베일리가 돌면서 바깥쪽으로 공간 침투를 가져갑니다. 굉장히 빠르고 결정력 있고 신체 조건이 좋은 베일리랑 와킨스가 돌아버리고 오히려 공을 찰 줄 알고 playmaking이 좋은 선수들이 안으로 들어오면서 요 공을 받아서 본인들이 전개하는 플레이. 굉장히 공을 땄을 때 빠르게 효과적이게 공격을 하는 부분들을 볼 수가 있다. 지금 빌드업할 때 장면 보이시죠? 센터백 둘이 벌려 있고요. 풀백들이 벌려 있습니다. 다음에 수비형 미드필더 둘이 있으면 윙어들이 벌려서 있는 게 아니라 안으로 들어오면서 플레이를 가져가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미드필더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overload, 확실한 overload를 가져가고요. 여기에 이제 서 있는 스트라이커 둘이 어떤 플레이를 가져가냐면 반대로 돌아뛰는 움직임을 가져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만약에 볼이 얘로부터 시작이 된다 하면 어떻게 됩니까? 센터백을 거쳐서 센터백에게 들어가고 미드필더들이 내려오게 된다면 상대편 미드필더들이 끌려올 수밖에 없겠죠. 그렇게 되면 여기에 공간이 많이 나게 되는데 요 나는 공간에 어떤 일이 일어나냐? 풀백들이 얘네들이 돌아뛰다 보니까 쉽게 안으로 완전히 미드필드처럼 들어오는 윙어를 따라 들어오기가 굉장히 불편해진다. 강인이가 만약에 오른쪽 윙을 뛴다, 강인이가 왼쪽 윙을 뛴다 하면은 오히려 중앙 지역 쪽에 들어와서 아스톤 빌라에 오면 뛰게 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여기서 볼이 이렇게 연결이 됐을 때 얘가 어그로를 끌어주면 요 패스가 강인이에게 들어갈 수도 있고, 반대로 와킨스가 돌아주면 와킨스한테 볼을 넣어준 다음에 강인이가 뛰어들어가게 된다면 와킨스가 내주는 cutback을 강인이가 뛰어들어가면서 먹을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전술이 지금 되게 트렌드인 것 같아요. 매력적이긴 한 것 같아. 지금도 보시면은 빌드업을 할 때 수비수들이 진을 쳐 있으면 미드필드 둘이 있으면서 상대들을 끌어내 주게 되고요. 여기 있는 윙어들이 안으로 들어와 주면서 상대 공격수 5명을 끌어버리게 되고 하프 스페이스를 점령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도 빌드업 할 때 보이시면 확실히 나오죠, 여러분들. 그래서 강인이가 만약에 가게 되면 은근히 요 안에서 뛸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왼쪽 윙으로 뛴다고 해서 윙어로 뛰고 오른쪽 윙이라고 해서 윙으로 뛰는 게 아니라 오히려 빌드업을 가져갈 때는 이런 식으로 윙어들이 안으로 들어와 주면서 중앙지향 플레이를 강인이가 가져가게 될 거고요. 반대편에 와킨스랑 베일리가 오히려 사이드를 뛰는 경우가 되면서 윙백들이 오버래핑을 굉장히 자주 나와주기 때문에 오히려 윙백들의 활동량이 굉장히 요구되는 전술이고, 요 가운데서 중앙 지역을 뛰는 윙어들은 안으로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서 뛰기 때문에 오히려 이강인에게 필요한 하프 스페이스에서의 축구가 에메리 아래서 가능할 수는 있다. 되게 매력적인 축구예요. 이 전술을 보면서 좀 매력적이다라고 느꼈습니다. 계속해서 요 4명의 중앙지향적인 플레이가 보여지는 걸 여러분들 느낄 수가 있죠. 그래서 가운데로 이렇게 들어오면서 윙어들이 안으로 들어와주고, 이 전술의 장점이 뭐냐면 빌드업을 하거나 우리가 공격을 하다 공을 뺏겼을 때 이 윙어들이 중앙으로 들어와 있고 본인들의 공격수들도 가운데에서 중앙 지역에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요 만약에 공을 뺏었다 뺏겼다 했을 때 재차 압박을 하게 한다 하면은 어떤 일이 일어나냐, 바로 이렇게 재차 압박을 갈 때 상대를 가둬놓고 압박을 시작할 수 있다라는 요 부분. 요 부분이 현재 재차 압박이라든가 요런 공을 뺏겼을 때 반응하는 속도, 그 다음에 좁혀있기 때문에 상대 미드필더를 제압하는데 굉장히 좋은 장면을 연출해내고 있다. 요런 것들을 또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전술의 이제 단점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때에 따라서는 6-3-1 포메이션으로도 쓰기도 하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6-2-2 포메이션으로 쓰기도 하는 아스톤 빌라라고 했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 여기에 요 공간들이 사이드의 공간이 상대방에게 굉장히 많이 주어진다. 요런 것들을 윙백들이 커버를 만약에 제대로 못하는 경우에는 큰 문제가 일어나고요. 이강인에게 이제 중요한 것 중 하나는 미드필더들이 걸려있는 윙백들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활동량이 필요하긴 하다. 윙어들에게 되게 많은 활동량을 요구합니다. 수비할 때는 가운데도 지켜주면서 윙백한테 압박도 나가줘야 되고, 그 다음에 공격할 때는 또 안으로 들어가면서 중앙지역적인 플레이도 가져가야 되는 팀이기 때문에 굉장히 머리를 필요로 하고요. 그 다음에 경기적인 부분에서 많은 전술적인 이해도가 필요한 팀이다. 에메리의 축구를 그냥 나 축구 좀 해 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굉장히 두뇌 회전이 빨라야지만 적용을 하고 뛸 수 있는 포메이션이다. 획기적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치면은 이강인이 뛸 수 있는 자리가 뭐 맥긴, 그다음에 부엔디아, 람지, 왓킨스, 베일리 요 여섯 자리, 요 여섯 자리를 가지고 싸우겠지만 요 가운데 두 개의 느낌보다는 요 네 자리를 가지고 싸우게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요 부분에 있어서 만약에 왼쪽으로 뛴다 하면은 부엔디아의 시즌 heatmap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은근히 나쁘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 방금 보여드린 자료만 봤을 때는 야, 수비만 오질나게 하겠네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은근히 heatmap이 공격 지향적이기도 합니다. 부엔디아 봤으니까 제이콥 람지 한번 봐볼게요. 제이콥 람지의 heatmap을 봐도 은근히 공격 지향적이다. 그리고 왓킨스, 반대로 뭐 왓킨스라든가 아니면 리온 베일리 아니면 맥긴의 자리에 들어간다. 그러면 또 다른 heatmap이 나오긴 합니다. 왓킨스와 리온 베일리의 heatmap 보이시죠? 분명히 공격수인데 사이드로 나간다. 사이드로 나가면서 축구를 한다는 게 확실히 보여주는 heatmap이죠. 왓킨스랑 베일리는 공격수인데 확실히 사이드로 많이 나간다. 이거 보세요. 사이드로, 얘는 왼쪽, 베일리는 오른쪽. 이런 식으로 공격수 둘이 사이드로 빠져주고 오히려 미드필더들이 안으로 들어오는 게 요 heatmap을 봐도 충분히 나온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맥긴 자리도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왜냐? 이번 시즌 강인이의 heatmap을 우리가 바라보면 어떠냐? 요렇거든요. 어떻게 보면 마요르카에 있을 때보다는 훨씬 더 공격 지향적이긴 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이강인이 마요르카에서 은디아이한테 찔러주는 패스, 여기서 와킨스나 베일리에게 들어간다? 다 어시스트가 됩니다. 다 어시스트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부분. 영국판 마요르카가 나오는 거 아닐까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굳이 보여드리자면 6위를 하고 있는 아스톤 빌라입니다. 어마어마합니다. 6위예요, 6위. 토트넘이랑 승점 3점 차입니다. 최근에 1, 2, 3, 4, 5연승 6, 7, 8 8경기 무패. 최근에 8경기 무패를 이어가고 있는 애스톤 빌라. 그리고 득점을 한번 보세요. 아스톤 빌라가 뉴캐슬한테 3대0. 그 뚫기 힘들다는 뉴캐슬한테 3대0. 노팅엄 포레스트한테 2대0. 레스터한테 2대1. 첼시한테 2대0. 본머스 3대0. 에버튼 2대0. 팔레스 1대0. 웨스트햄 1대1. 골을 못 넣는 경기가 없고요. 그 다음에 다득점을 은근히 많이 합니다. 다득점. 그리고 전으로 돌아가서 지는 경기에서도 아스날한테도 두 골이나 넣었고요. 맨시티한테도 어쨌든 한 골을 넣었고요. 레스터한테 졌을 때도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두 골을 넣었고요. 골을 넣는 팀이라는 겁니다. 득점을 못 가져가는 팀이 아니다.
요 부분이 우리가 좋게 봐야 되는 거긴 합니다. 아까 봤을 때는 굉장히 우리가 수비적이다, 뭔가 많이 내려가서 뛰어야 된다, 이렇게도 보여지지만 아스톤 빌라의 팀이라는 걸 보면은 은근히 공격 지향적이고 다득점을 많이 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는 겁니다. 유로파 갈 수 있나요, 아스톤 빌라? 물론 아래 이제 리버풀이랑 브라이튼이 아직 뭐 한 경기랑 두 경기를 덜 하긴 했습니다. 근데 아스톤 빌라의 한번 남은 경기를 우리가 한번 봐봅시다. 브렌트포드 원정 있고요. 풀럼 홈 있습니다. 충분히 둘 다 이길 수 있는 경기라고 느껴지고요. 그 다음에 맨유랑 뛰어야 되고요. 울버햄튼, 토트넘 핫스퍼, 리버풀, 브라이튼이기 때문에 이겨야 될 경기들, 여기서 이 두 경기 이겨야 될 거 이기고, 뭐 맨유한테 뭐 비기거나 지고, 울버햄튼 이기고, 토트넘, 리버풀, 브라이튼 다 유로파랑 챔스를 대결하는 팀들이기 때문에 이 팀들한테 2승 1무만 해낸다면 유로파가 아닌 챔스도 잘하면 가능할 수 있다. 만약에 무패를 쭉 이어간다, 이번 시즌 마무리를, 그럼 챔스 진입도 가능은 해요. 진짜로. 거짓말 안 하고 만약에 남은 8경기, 7경기, 하나, 둘, 셋, 넷, 다, 여, 7경기에서 일단 요거 3개 만약에 다 이기고 요 7개에서 5승을 한다, 5승 4승을 한다 하면은 챔스도 가능하긴 하다 전 느껴집니다. 왜냐면 토트넘이나 이런 팀들도 지금 문제가 뭐냐면 얘네도 경기를 봐야 되는 게 이제 뉴캐슬이랑 해요. 둘 중 하나 승점 떨구죠. 맨유랑 해요. 토트넘. 둘 중 하나 승점 떨구죠. 그 다음에 리버풀이랑 해요. 둘 중 하나 승점 떨구죠. 그 다음에 아스톤 빌라를 만나잖아. 아스톤 빌라가 챔스 드림이 없는 건 아니야. 아스톤 빌라의 챔스 드림이 절대로 없는 게 아닙니다. 반대로 뉴캐슬의 경기 일정을 보시면요. 토트넘이랑 하고 에버튼이랑 하고 그 다음에 누구랑 합니까? 아스날이랑 해야 되고요. 첼시랑 해야 되고요. 그나마 비교적 뉴캐슬이 좀 있네, 가능성이. 4위가. 뉴캐슬이 4위 가능성이 있네. 그나마 비교적으로 쉽네. 근데 맨유 최근에 1무 1패죠. 맨유의 픽스처 토트넘, 아스톤빌라, 브라이튼. 요거 여기서 만약에 맨유가 못 이긴다 하면 맨유도 챔스가 위험해집니다. 다 4위 팀. 요거 세 경기 진다. 요 세 경기에서 승리 제대로 못 가져간다 하면은 지금 여러분들 프리미어리그 테이블을 보시면 알겠지만 맨유도 위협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충분히. 요 두 경기에서 승리를 해놨으면은 맨유가 안정권인데 요 두 경기에서 승리를 못하면서 맨유도 충분히 토트넘에게 위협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쉽지 않아요, 여러분들. 프리미어리그가 쉽지가 않고 브라이튼 같은 경우에도 경기 일정 봐보면 맨유랑 FA컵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노팅엄 포레스트 이길 가능성 높죠. 그 다음에 울버햄튼이랑 하고요. 맨유, 에버튼, 아스날, 아스톤 빌라하기 때문에 얘네 입장에서도 충분히 아스날이랑 맨유 경기 빼고는 다 이길 만한 경기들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브라이튼도 아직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 가능성이 있냐? 아직 두 경기나 드렸습니다. 49점이면 만약에 이겼다는 걸 가정했을 때 52점, 55점. 진짜 PL은 무서운 곳이다.
이강인의 이적이 절대로 아스톤 빌라도 나빠 보이지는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맨체스터 시티가 한국 방문이 확정이 됐다고 합니다. 왜 한국으로 오겠습니까? 넥센 타이어 때문일까요? 단순히 넥센 타이어 때문에 한국으로 올까요? 항신리 때문입니다. 강트더, 진트더, 리.